뭔가 의도가 있잖아요. 뭐가 불순한 생각이죠. 섬에다가 이걸 만들어 놨다는 자체가 선감학원은 사람 하나의 일생이 망쳐버린 거예요. 아주 큰 국가의 잔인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죠. 선감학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제강점기에 세워진 겁니다. 부모가 없거나 혼자 자립하기 어려운 어린아이들을 데려다가 직업훈련을 시켜서 성장하면 사회로 내보내겠다라고 하는 사회복지 차원의 설립이 된 것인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이용이 되진 않았죠. 부랑아라고 어느 아이가 부랑한지 구분도 애매모호한 채 수많은 아이들이 여기 잡혀와가지고 강제노동에 시달리고 일본군으로 자원 입대를 해서 2차 대전 때 소위 평양전쟁에 참여하는 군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배운 그 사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 양성 목적으로 세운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해방 이후에도 역시 이 시설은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섬 자체를 나라에서 사버렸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그대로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이 됐습니다. 길거리에서 남루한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아이를 무조건 부랑아라고 단정을 하고, 나라에서 숫자 채우기를 강요했기 때문에 각 그 행정부처에서는 사회과 소속, 그리고 이제 경찰은 단속 기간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뭐 100명을 채워라 했는데 한 50명밖에 못 잡았다 하면 그때 들어오는 미아나 이런 아이들 전부 부랑아로 취급해서 넘기고, 그도 안 되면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좀 옷이 이상하다 또 구두 닦는 아이들 뭐 이런 아이들 무조건 다 잡아가지고 부랑하다 해서 이 선감도로 보내버린 거죠. 상당수의 아이들은 집도 있고 학교도 다니고 있고, 그러나 이제 좀 집안이 좀 가난해서 아이스케이크 장사를 한다거나 신문 장사를 한다거나 이러한 그 소위 행상에 종사하던 아이들, 약간 밤늦게 나갔다가 잡혀 들어온 것도 있고, 심부름 갔다 길을 잊어버려 가지고서 울다가 잡혀온 아이들도 있고, 여기에 데려다가 함께 기숙시키면서 계속 농사일에 종사시키고 중노동에 종사하는 그러한 일을 맡겼었던 거죠. 지금의 초등학교 다니는 정도의 수준, 8살에서 한 12, 3살까지 아이들은 상당한 고통을 겪었던 거죠. 알고 보니까 해방 이후에 일제시대보다 더 끔찍하게 이게 운영이 된 거예요. 더 죽은 아이들도 많고, 일제시대는 3년이지만 그 이후에 30년이 운영이 되면서 수많은 아이들이 죽어갖고, 그게 보니까 가장 많이 죽은 아이들이 제 또래 아이들이에요.
뭐 아침부터 나가서 농사 짓는 거죠. 농사 짓고 예를 들면 뽕잎 따다가 누에 먹이고 풀 베가지고 퇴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뒤에는 연탄이 보급되고 했지만 그 이전에는 나무를 뗐기 때문에 산에 가서 나무 해놓고 퇴비를 만들라고 하면서 풀을 베오라고 하지만 낫을 주면은 또 위험하다 해가지고 그냥 가서 베오라니까 아이들이 돌을 들고 다니면서 돌 두 개로 그걸 뜯어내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하루에 20km, 30km를 하자면 상당히 중노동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상당히 많이 시달린 것으로 보여요. 제대로 먹지를 못했죠. 정량에서 상당히 모자랐고, 정량을 먹어도 그 나이에는 배고플 나이인데, 그렇기 때문에 배고픔을 어떻게 해결하냐 했을 때 야생에서 잡아먹는 거. 뭐 배고파서 줄여도 보이면 잡아먹었는데, 여기 또 특히 뱀이 많아서 뱀들을 많이 잡아먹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는 주로 이제 저녁 때 그 뭐 저렇게 성폭력도 있고 맨 처음에 들어 안 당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8살짜리, 9살짜리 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고, 이 피해자들하고 얘기하면 제일 말하기 꺼려워하고 지금도 치를 떠는 건 바로 그 부분이에요. 다 각기 서로 모르는 아이들이 와가지고 거기 잡아놓으면 이걸 통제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매로 다스렸던 거예요. 아이들은 성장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상당한 그 성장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되죠. 그래서 조금만 다쳐도 뭐 발가락이 잘려나간다든가 이런 거는 어린아이들한테 상당히 많죠. 온전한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 조금씩이라도 신체 어느 부분에서 뼈가 부러졌다든가, 뼈가 부러지고 이렇게 지금 뼈가 금이 갔다 하면은 지금에서는 다 후유증으로 남는 거죠. 그럴 때 제대로 치료도 안 하고 강제로 그냥 그대로 있었으니까. 그래서 환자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 집에 멀쩡히 어머니 아버지가 있는데 여기 와서 엄마 아버지 있는 대로 보내달라고 그러면 거짓말을 말라고 그러고선 구타를 당하니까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laughs> 어린아이로서. 정신적인 피해는 아주 커요. 그것 때문에 죽은 사람도 있어요. 여기에서 매일 집단 구타하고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다가 다행히 어머니하고 연락이 돼서 어머니가 얼른 와가지고 찾아가면서 중학교를 가게 했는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끔 몽둥이로 때리고 하니까 때리는 장면만 보면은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학교를 많이 못 다니고 자꾸 이 학교 몇 학교 몇 학교를 옮겨 다니다 결국은 포기하고 매일 그런 정신이 살다 보니까 성장해서는 이제 술을 또 계속 많이 마시게 되고, 자꾸 한 양반 중에 뭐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여기를 오기 위해서는 인천으로 가서 인천에서 배 타고 대부도 거쳐 여기 와가지고 잘 올 수 없는 그런 지대였기 때문에 이 안에서 상당히 나쁜 일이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분명히 죽은 아이들이 있고 주변에서 다 그 아이는 죽었다고 하는데 여기 기록에는 그런 게 안 남아 있어요. 몇몇 자료들을 보면은 그냥 그렇게 많이 아이들이 죽었는데도 사망으로 나온 경우가 거의 없어요.
대개 탈출하다가 죽죠. 갯벌에 빠져가지고 물 들어오는데 휩쓸려서, 그래서 휩쓸려 내려갔다가 그냥 떠내려가면은 고만이고, 그 다음에 올라온 아이들은 여기에 이제 오면은 그걸 걷어다가 저기다 묻어줬지만, 거기에 대해서 무슨 그 얘가 어떻게 죽었다라든가 이러한 거는 전혀 쓰지를 않고, 여기에서는 뭐 탈출 또는 뭐 그냥 행불 이런 식으로 처리해버리고 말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서류를 봐도 그런 게 안 나와요. 저기에 누가 얼마나 묻혔는지를 지금도 모르는 거예요. 위에 있는 고무신이 여기 좀 묻었다고 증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반경으로 한 5m 정도를 팠는데 거기서 나오더라고요, 유골이. 그래서 거기서 고무신하고 같이 나와서 지금 전시를 한 거죠.
쌍둥이 형제로 들어왔는데 2016년도에 그 원생 형들이 묻었다는 장소에서 거기서 뭐 유품으로 고무신도 나왔고 유골을 발굴했어요.
그래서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동네 고아원도 있었고 우리 반의 고아 아이들도 같이 여러 명이 같이 다니고 했어요. 집이 가난해가지고 이제 학교를 자주 빠지면서 장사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국가에서는 그런 애들을 어떻게 학교를 제대로 다니면서 먹고 살게 해줄까를 궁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놈들을 안 보이게 할까, 이것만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방편을 여기 갖다 감춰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섬이니까 나오지도 못하게끔 가둬놓은 거예요. 가난을 없앤다고 하면서 가난한 아이들만 여기다 다 잡아다 놓고 아우 잘 살게 됐다, 이런 식으로 선전을 한다 하는 거죠. 초가집이 가난하다, 저 가난의 상징이다, 초가집을 없애자 해놓고 지붕만 전부 스레이트로 바꿔버렸어요. 근본적으로 그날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생각 안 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그러니까 모든 정책이 그런 식으로 운영됐기 때문에 선감학원도 그런 정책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선감학원은 그러한 것 때문에 사람 하나의 일생이 망쳐버린 거예요. 국가가 국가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을 국가 경영을 잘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위장하기 위해서 만든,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희생시킴으로 해서 자기네 업적을 오히려 과장시키고 이러한 것을 감춰버린 그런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누가 어떻게 피해를 당했는지 피해자의 구술들은 다 나오지만 그런 자료가 없으니까 국가에서는 자꾸 나 몰라라 하는 식이죠. 국가가 스스로 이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국가에서는 인정을 안 한 거죠, 지금까지. 개개인의 자료를 많이 모으곤 했지만 그걸 가지고도 이미 이걸 잘잘못을 따질래도 벌써 60년 전 일, 50년 전 일이니까 공소시효도 안 되고, 그러니까 특별법에 의해서 뭔가를 이걸 해가지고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데 법이 없으니까 할 수 없는 거죠.
역사에 있어서 잘못된 건 스스로 반성을 하고 진상을 바로 밝혀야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를 않죠. 이게 그대로 덮고 가니까 또 나오는 거죠. 어두운 역사라도 이걸 반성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속죄를 하고 해야 앞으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죠. 우리나라 인근의 국가들은 다 그런 흑의 역사, 껌껌한 역사들, 어두운 역사들 전부 반성하고 있는데 우리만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모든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과거사를 정말 제대로 밝힐 수 있는 특별법이 빨리 만들어져야 거기에 의거해서 모든 것을 좀 자세히 밝혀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암만 허공에 대고 얘기를 해도 피해자의 진술밖에 없어요. 과거를 정리하지 않고 나가면은 미래는 또 아무것도 없습니다.